얼마야?
이거가 만 이천 원. 음,
향기 진짜 좋다.
여기 그냥 있어.
나중에 데리러 갈게. 저 코알라 유명하잖아.
귀여워.
귀엽지?
어.
이거 할까?
음, 얼마야?
어때? 삼천 원.
괜찮은데?
그치? 여기 앞에다 써서 주는 거야.
응. 응.
우와, 랜덤팩이야. 귀엽.
이게 더 귀엽다. 별.
엄청 밝다, 여기. 그냥 추천해달라 하면 안 돼? 베스트가 추천하는 건가 봐.
추천 좀 해드릴까요?
네.
두 분이서 오시면 대부분 드시는 거 밥 하나 면 하나 해가지고 요거 두 개 많이 시키시거든요.
아, 밥 하나 면 하나요?
네.
너가 아까 먹고 싶다는 게 뭐야?
우니 연어.
그러면 이거랑 이거 주세요.
요거랑 요거 드릴게요.
예뻐? 뒤가?
어, 그냥 예뻐, 그냥. 오, 분위기 있는데. 어, 분위기 있는데 눈썹밖에 안 보여. <laughs> 아, 옆면. 여기 창가 자리도 자리 좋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간으로 만든 식전에 좀 준비해드렸고요. 혹시 미쁘동 방문하신 적 있으실까요? 드시는 방법 간단하게 설명드려도 괜찮으세요?
네.
그렇게 가운데 놔드릴게요. <clears throat> 네, 미쁘동 같은 경우에는 덮밥에 있는 와사비를 앞에 있는 회간장에 이제 기호에 맞게끔 드셔서 어, 넉넉한 연어 우니동 같은 경우에는 앞에 이제 가스오부시 간장이신데 이제 연어랑 우니 따로 찍어 드시는 경우도 계시고 아니면 감태, 감태랑 같이 밥이랑 해서 싸 드시는 경우.
다음에 또 오고 싶어? 왜?
그냥 그래.
난 또 오고 싶어.
감사합니다.
네, 요거는 원석을
예쁘다. 몰라, 예쁘다.
뭐야?
어, 보여? 어, 예쁘다. 어, 예쁘다.
<laughs> 이준이네, 이준.
어.
최준이 아니라.
넣는 거예요.
어, 약간 파란색 같이.
맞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자연광 있는 데나 밝은 곳에 가면은 훨씬 더 이쁘게 빛이 나요.
아, 아.
오천 원짜리는 안 되지.
주토피아? 음.
이거?
오천 원. 어.
그죠?
우와.
배경 어떤 걸로 할까? 이거?
어.
이거 아니면 이거?
이거. 아, 이건 너무하잖아, 혜경아.
왜? 이게 제일 귀여운데? 언니 이거 제일 잘 나왔어.
Finally, we blew our fears and angers, all the desires and dreams are here.
아. 와, 다섯 시 맞춰서 오나 봐, 사람들.
이게 이렇게 이렇게 세 개 나와요.
음. 이거 먹자. 아, 리필.
Right at this moment, I can only feel a breeze. Nose and bit collide. Heart goes down under.
근데 사실 다들 댓글 안 달아줘.
어.
근데 댓글 안 달아줘도 돼. 근데 조회수 한 번 엄청 좀 찍힌 거 있다? 하루 만에 육백 회? 왜 그런지 알아?
진짜로? 뭐? 왜?
알고리즘 타가지고.
진짜로?
어.
탔어? 야, 슈퍼스타.
어. 근데 VLOG 말고 다른 거, 이상한 거, 복날 그거로 해가지고.
뭘로? 아, 봤어, 나. 조회수 높은 거.
그거, 그거 그냥 좀, 그거 이번 거 아니고 옛날 거야.
아,
좋은데?
음,
너 이런 것도 찾아볼 줄 알고 너 진짜 데이트의 고수다.
무슨 소리야.
너 진짜 데이트의 고수다. 나랑 사귈래? 좋겠다. 너랑 사귄 애들은.
아, 여기 어딘지 알 것 같아. 여기 일 층에 그거 있어. 아오 베이커리.
아, 진짜로?
응, 그 건물인 것 같아서. 여기 먹을 거 많아. 좋았어, 좋았어.
너 왜 이렇게 첨단 잘 알고 있는 거지?
어?
기분 나쁘게? 어?
어? 뭐야, 뭐야.
너 왜 첨단 잘 알고 있는 거지? 왜 첨단 잘 알고 있는 거지? 뭐지? 남자친구 첨단에 있어? 나 혜인아, 너 어떡하냐? 너 이런 얘기는 누구랑 공유해 혹시? 내가 아니라?
나? 나? 너 아니면 공유할 사람이 없지.
그럼 너, 너 나 말고.
야, 나 한, 언제야?
나 할 말을 잃었어. 어.
내 눈이 널 담았을 땐 그 시간을 마주할 땐 옆에 있는 것처럼 밤새 사랑을 했어. 네 맘이 너무 달랐을 땐 그 시간이 힘이 들 땐 너가 떠난 것처럼 밤새 후회도 했어. 시간을 뒤집어 오늘을 살고 감정을 뒤집어 내일을 살아. 속이 쓰릴 때처럼 달을 삼키곤 했어. 나와 넌 지쳐서 밤을 지새고 아무렇지 않게 서로를 찾고 I can't sleep.
대박.
이거 소, 설명해드려야 되나요? 이거 소스 네 개 합쳐서 싸서 드시면 맛있고 이거 피가 빨간 이유는 수비드를 사용해서 그런 거니까 안 신다고 드셔보세요.
아, 네.
전기 통하면 큰일 나고.
그냥 너무나 했단지 짜증나서. 음. 있는 사람들이 더 많다니까.
고기 넣는가 했더니 고기 넣고 풀만 있는 것 같아.
근데 밥이 빨리 먹고 싶다.
아니, 여보.
아, 그랬어?
음, 밥이 없었어. 김? 김 나 안 먹어, 원래. 한번 먹어.
라면 한다고.
아빠 후식 준비하는 거야? 라면? 열라면? 엄마, 어. 비벼서 다시 담아. 비벼서 다시 담아. 아유, 우리끼리 먹는데.
애들 취향으로만 맞춰준다.
어디 올리라고?
할머니 좋다 하지.
유튜브.
또?
응.
몇 번 둘이 먹자고 했는데
그럼 내가 유튜브에 나오는 거야?
애들 취향으로만 맞춰준다.
응.
라면까지 가, 아니 두 개나 갖다 놨는데 안 끓여 먹었다 그 말이야.
예삐! <laughs>
우리 의정이 오늘 핸드폰 산지.
하연아, 너 거 잔, 짠.
옛날에 군거 먹었는데 이제는 군거를
하연아, 유튜브 하고 싶어?
응? 응.
어?
화장품 없어?
화장품 없어. 하연이 화장품 있어?
없어.
하연아, 오 번 가봐라.
왜? 오 번에 어딘지 몰라.
이렇게 하는 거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몇 번까지 있어?
고양이 오늘 집에 왔어요. 엄마 애기 막 나가지고 조리원에서 조리하다가 이제 집에 들어온 거야. <laughs>
너도, 너도 그랬다, 진짜.
아, 나 그랬어?
응.
조리원에서 애기 막 나가지고 이제
너도 데리고 왔어.
어,
집에 갔다 왔으면
어, 나 커피 한 잔 했어.
얘야 똥 싸고 난리.
음, 씻어, 씻자, 우리 아가들. 자,
엄마가 금방 얼려놨는데 또 금방 다 먹어보네.
얼음.
또 얼려놔야지.
미안. 우리 아가들 샤워하러 가볼까요?
그리고 계란지도 얼룩이 이렇게 묻어갖고 있으면 안 돼.
야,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시켜라.
아, 그래? 세 마리 다 하지 말고?
세 마리 한 번에 뭐 감당 못해.
음.
많이도 타버려. 그리고 봐봐.
어이.
계란지 얼룩이 묻으면 안 닦아진다고.
어이, 한 명씩. 그렇지. 또. 자, 달림이.
여기다 뭘 먹었냐 여가 얼룩이 믹서기.
달림이 이리 오세요. 아, 커피 탔, 커피 탔어.
믹서기에다?
아니, 믹서기에다 탄 건 아닌데, 믹서기에 묻었나 봐. 달림이. 달림이. 별림이만 보네.
어, 제가 거기 있네.
별림아.
와 있는 거네.
저거 있지 않아?
햇님이.
음, 몇개 없다.
별림이. 달림아.
밥 먹여라. 우유.
Here.
저녁에 목욕시켜야 그냥 어떻게 잔대 애들이.
Right at this moment, I can only feel a breeze.
목욕시켜야지. 잠 못 자.
Nothing bit collide.
맞아, 놀다 자고.
Heart goes down under. It fits right like a skinny jeans on my legs. Make the arch, hold it tight. Because that feels right.
이런 거만 봐도 힘들지. 짜자잔!
Honey, I need you now.
어때? 다르지? 확실히 다르지?
It's more than physical, it's more
이거 주변에 있는 거 뭐야?
보내줘.
suicidal. What I want from you is more than your body.
시집 보내줘.
Your rudeness completes me. Honey, I need you now. Love me tight. Lullabies through the vein, pain and gain.